사랑하는 여러분, 감격적인 시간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보낼 수 있지만 하나님께 먼저 나와 예배하고 우리의 모든 정성을 하나님께 쏟아 부을 수 있는 것, 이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영광 중에 영광이요 특권 중에 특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부족한 우리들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고 이 복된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천국의 기쁨, 그 감격을 누리게 하시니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삶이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삶의 환경들이 각박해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세계의 경제 전문지들이 하나같이 2019년도의 전망은 암울하다. 미국과 중국이라는 양대 강국이 무역전쟁을 벌이면서 그 여파로 전 세계의 경제가 침체할 것이다. 특별히 한국과 같이 무역을 통해 대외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더 어려울 것이다 하면서 같은 소리로 암울한 전망을 이렇게 쏟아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소망으로 일어나야 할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경제의 흐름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의 현상이나 경제적인 모습, 군사적인 것에 좌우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소망을 영존하시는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 결코 절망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이 아무리 암울한 전망을 쏟아낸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세토록 있도다. 그 하나님의 말씀, 능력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세세토록 있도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을 초월하는 거예요. 옛날에 과거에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과거에 주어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그 다음 세대 사람들이, 혹은 그 다음 세대 사람들이, 혹은 현대의 사람들이 과거에 그 누가 받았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그 현실에 맞게 해석하면서 이 말씀은 오늘 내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게 믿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때 우리의 새로운 미래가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과거의 말씀이 과거에 고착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새롭게 적용해야 할 거룩한 생명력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말씀을 받아 먹고 그 말씀을 힘을 얻고 그 말씀을 통해 살아가고자 결단할 때 그 말씀은 우리의 미래를 바꾸어 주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세세무궁토록 변함이 없는 능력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의 한 시점에 주어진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clears throat> 나누었습니다. 그 당시에 나라가 멸망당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아픔과 고통을 예레미야 애가는 그렇게 표현하는데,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얼마나 먹을 게 없었으면 자신이 잉태했다가 낳은 그 생명들을, 그 아들, 딸을 잡아먹는 참으로 끔찍한 현상이 그들이 겪고 있었던 아픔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면 그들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다 설명이 되는 것 아닙니까? 어머니의 사랑보다, 어머니의 희생보다, 어머니의 헌신보다 더 크고 귀한 것이 하늘 아래 없을진데 자기가 낳은 아이를 잡아먹어야만 하는 그 절박함, 그 처절함, 그들이 느꼈던 그 아픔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회복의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 참혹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메시지를 주시기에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라고 찬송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북쪽 저 땅끝에 있는 남은 자들을 구출해 주신다고 했어요. 땅끝이라는 것은 그저 지리적으로 멀리 있는 그곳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 있는 삶의 사회적인 형편을 말해주는 거죠. 오늘도 말 못할 사연, 가슴 아픈 사연, 고통스러운 사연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이 계실지 몰라요. 바로 그분들이 지금 땅 끝에서 나와 있는 거예요. 그 고통의 아픔 가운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구원의 음성, 구원자의 음성을 듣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땅 끝에서 구원을 하시는데 그때 많은 이들이 함께 옵니다. 어떤 사람들이 옵니까? 맹인이라고 합니다. 다리 저는 사람도 끼어 있다고 합니다. 잉태한 여인, 해산하는 여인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당시 시대상 중에 가장 취약한 계층에 속한 사람들, 다른 사람들의 보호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까지 하나님이 다 품에 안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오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립니까? 막 건강한 사람은 답답하죠. 왜 이렇게 늦게 걷는지, 왜 이렇게 시간을 지체하는지. 아픈 사람 심정도 모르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 장애를 입은 사람의 고통도 알지 못하면서 왜 그렇게 굼뜨냐고 마음이 급하지요. 그런데 그들을 하나같이 하나같이 데리고 온다는 것은 더 많은 수고, 더 세심한 배려가 거기에 함께 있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그들을 구원해 오시는 거예요. 그때 그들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때 그들이 오면서 운다고 말씀해 줍니다. 어떤 울음일까요? 나라가 멸망당하고 겪었던 그 수많은 고통, 그래서 흘렸던 그 눈물, 치욕적인 노예로서 살아왔던 서름, 이제 구원받아 감사에 겨운 울음, 같이 고생하다가 이 좋은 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먼저 죽은 사랑하는 가족들, 친지들 생각하며 흐느끼는 울음, 다시는 이런 슬픈 역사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결의에 찬 울음, 그 울음은 오만 가지 감정을 지닌 북받치는 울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으로 품어 안으시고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귀한 말씀을 해주시죠. 내가 이스라엘의 아버지다. 에브라임을 하나님의 장자라고 불러주십니다. 늘 내가 정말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나? 내가 정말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나? 늘 아버지의 사랑이 그리워서 아버지가 정말 날 사랑하는지 늘 고통스러워했는데, 내가 너의 아버지다. 내가 나의 장자란다. 내가 나의 모든 것을 이어받을 상속자 장자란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면서 끌어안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자가 양떼를 돌보는 것처럼 모아주시는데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향에 돌아와 찬송을 합니다.
기쁨의 잔치, 그 거룩한 잔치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들을 짓누르던 모든 근심이 사라지고 그들의 심령은 걱정이 없는 물된 동산처럼 될 것입니다. 처녀가 춤을 추고 청년과 노인이 즐거워하고 슬픔이 변하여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습니다. 모든 이들이 감사하는 은혜의 시간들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 시대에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은 역시 오늘도 역사하시는, 오늘도 작용하시는, 오늘도 능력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어려움, 풀지 못한 숙제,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있다면 이제 이 말씀을 통해 위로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구나. 내게는 힘이 없고 능력도 없지만 하나님이 소망이시요 하나님이 전능자이시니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는 반드시 일어설 것이다. 나의 미래를 하나님이 반드시 일으켜 세워 주실 것이다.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여전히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남은 자가 누굽니까? 전쟁의 참화 속에서 가까스로 살아남은 자들. 그런데 전쟁 포로가 되어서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많은 이들은 생각할 거예요. 아이고, 그래도 생명을 구한 사람 아닙니까? 그래도 죽은 사람보다 낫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자들이 남은 자들이지요. 그런데 남은 자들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너무 삶이 고통스러우니까 그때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걸, 그때 차라리 내 생명이 끊어졌으면 좋았을걸, 이런 수치, 이런 지옥, 이런 고통, 이런 아픔을 당하지 않았을 터인데. 탄식이 그의 음식인 사람, 이 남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소망도 품을 수 없는 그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우리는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인간적인 차별, 장벽, 이런 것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재단하고, 그러면서 우리도 판단당하고 우리도 차별당하면서 차별하고 그런 삶을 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인들이 멸시하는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내가 이스라엘의 아버지다, 에브라임이 나의 장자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뭘 의미합니까? 우리를 차별 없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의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혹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생활 속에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원치 않는 아픔, 그런 나쁜 경험들 때문에 어떠한 상처가 있는 분이 계실지 몰라요. 그런 것을 투영해서, 투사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있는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 입을 벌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아버지 되셔서 여러분의 앞길을 활짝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붙들고 2019년도에도 나아갈 것입니다. 비록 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지혜가 부족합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은 나를 점점 점점 어렵게 할지라도 내가 믿고 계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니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의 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비록 저는 부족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나아가니 내가 가는 길, 내가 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옵소서. 여러분의 이 기도가 현실이 되고 여러분의 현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으로 바뀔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때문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붙들면 누구도 우리를 흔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멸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영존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환경에 눈치를 줄 필요 없습니다. 다른 일들에 여러분들이 마음을 빼앗길 필요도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여러분 마음을 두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은혜를 늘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포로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다 데려오지요. 포로가 자신의 몸값을 지불하는 것을 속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자유를 얻지요. 하나님은 이 귀한 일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평안, 영원한 속량을 해 주셨습니다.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고마운지요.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늘 묵상하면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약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늘 바라볼 때마다 많은 시험이 우리를 올지라도, 우리 앞에 올지라도 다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속량의 은혜를 늘 묵상하시고 감사하는 삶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 갈 때까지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고마운지, 얼마나 감사한지, 매 순간순간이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시는 기적이었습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였습니다. 복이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매 주일마다 오후 예배가 끝날 때쯤 되면, 아, 오늘 하나님이 큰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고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제 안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 기쁨. 오늘도 하나님은 부족한 나에게 큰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셨구나. 감사하구나, 감사하구나. 너무 고마웠어요. 아마 그것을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미국의 어떤 젊은 목사님이 있었는데 어느 날 외부 일정이 있어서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그만 자동차 사고를 당했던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차는 다 폐차할 만큼 엉망진창이 되었는데 이 목사님이 기적적으로 살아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고마운지. 그리고 그 사고 현장을 벗어나서 그 병원에 가서 기본적인 검진을 받고, 아, 무사합니다. 아무데도 다친 곳이 없습니다. 기적입니다. 이러한 것을 확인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목사님한테 말씀합니다. 아버지, 제가 오늘 이러이러한 큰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으로 제가 기적처럼 한 군데도 다치지 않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때 아버지 목사님이 빙긋이 웃으면서 말합니다. 너를 그러한 사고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겠구나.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들아, 내 말을 들어보렴. 나는 오늘 평소와 다름없이 5시에 일어났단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지.
나는 그 아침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했단다. 얼마나 감사하던지. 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8시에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었단다. 얼마나 감사한지. 난 9시부터 내게 맡겨진 일을 하느라 책을 보고 시간을 보냈단다. 얼마나 감사하던지. 아버지 목사님이 이야기해 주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일상에서 이루어지는 하나 하나 또 그 하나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 속에 이루어진 은혜요, 축복이요, 기적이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우리가 평범하게 숨쉬고 우리가 만난 것 마음껏 먹고 우리가 단잠을 자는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이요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자는 작고 사소한 것에서 그 아무것도 아닌 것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순간순간 하나님이 제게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 매 순간순간 천국의 기쁨이 충만한 자인 줄 믿습니다. 2019년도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마음껏 2019년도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경영해 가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우리를 억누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절대 소망을 품을 것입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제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을 뚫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영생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 놀라운 영적인 열매들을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내 삶의 슬픔이 변하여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하루하루 시간시간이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로 충만한 기회가 되시길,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